안녕하세요. 유튜버 최휘황입니다. 드디어 내일 친구 결혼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마지막으로 연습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잠시 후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식장 안에 마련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정숙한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핸드폰을 모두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 신랑과 신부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어려운 걸음, 소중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양가를 대신하여 무한한 감사를 드립니다. 우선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신랑의 십오 년지기 친구, 친구이자 오늘 이 축복된 결혼식의 사회를 맡은 최휘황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신랑과 신부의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오늘의 주인공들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바르게 키워주신 양가 어머님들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너무나도 멋진 신랑과 아름다운 신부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키워주신 우리 어머님들의 한 걸음 한 걸음마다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어머님들께서도 오늘 긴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긴장하지 마시라고, 긴장하지 마시라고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귀한 시간 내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들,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 다음은 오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신랑 신부의 미래를 밝히는 화촉점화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신랑 신부의 앞날이 밝게 빛나길 기원하는 마음으로 단상에 마련된 초의 점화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두 분께서는 한 가족이 되는 의미에서 서로를 향해 다시 한번 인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머님들께서는 자리해 주신 하객 여러분들을 향해 인사해 주시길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께 인사.
어머님들께서는 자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오늘 주례를 맡아주실 주례 선생님의 소개가 있겠습니다. 오늘 주례를 맡아주실 황우현 해병대 예비역 소장님께서는 해병대 일 사단장, 제주방어사령관 등을 역임하셨고, 신랑과는 제주도에서 지휘관과 운전병의 인연을 시작으로 이 자리에 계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의 즐겁고도 아름답던 만남이 결실을 맺는 순간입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동시에 입장을 하셨듯이 신랑 신부 역시 동시 입장을 하겠습니다. 한 마음으로 행복한 첫 걸음을 내딛는 신랑 신부에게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신랑 신부 입장. 신랑 신부가 무사히 입장을 마쳤는데요. 이어서 두 사람이 부부가 예를, 부부가 되는 예를 갖추는 순서로 신랑, 신부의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마주 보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는 서로에 대한 존경의 마음으로 엄숙하고 경건하게 맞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신랑 신부는 선생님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다음은 주례 선생님께서 신랑 신부가 서로의 사랑에 대해 맹세하는 혼인서약과 이 결혼이 원만하게 성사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의 결혼 생활의 기감이 될 주례 선생님의 주례사가 있겠습니다. 네, 주례 선생님의 소중한 말씀이었습니다. 이어서 조금 산뜻한 순서로 넘어가 볼 건데요. 오늘은 두 사람만을 위해 특별한 축가가 준비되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의 인연을 맺어준 장본인, 이, 오늘 이 결혼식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신랑과 신부의 친구, 대학 동기의 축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네, 가사의 내용처럼 서로 바라보며 웃음 짓는 행복한 결혼 생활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님을 축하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많은 내린, 내빈 여러분들과 지금까지 키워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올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랑 신부는 하나가 되어 인생의 새로운 출발을 하기 위해 힘찬 행진을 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의 길로 걸어갈 때 사랑하는 만큼 믿어주신 만큼 뜨거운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이것으로 신랑과 신부의 예식을 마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해 주시기 위해 끝까지 지켜봐 주신 친지 및 내빈 여러분께 건강과 행복이 항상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신랑 신부님께서 마련하신 필요 현장은 입니다. 식권을 지참하시어 이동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신랑 신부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일가 친척, 친지, 친구 및 지인분들께서는 자리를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의 유튜브 동영상 올리는 거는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계속해서 사회 보는 거 연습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유튜버 최휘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